안녕하세요, 헨리입니다. 오늘은 카드 수집할 때 필요한 서플라이들, 서플라이라고 말씀드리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카드 수집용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싱글카드, 등급카드, 부스터팩 이렇게 세 가지를 어떻게 보관을 하는지 그 용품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가져왔고, 제가 과거에 카드쉘 제품만을 사용했었기 때문에 이제 잔여 카드쉘 제품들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싱글 카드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슬리브인데요. 이 슬리브 같은 경우에도 좀 종류가 다양해요. 퍼펙트 핏이 있고 스탠다드 핏이 있고, 그리고 소재에 따라서도 조금 갈리긴 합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PVC가 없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PVC가 있으면 화학적 반응에 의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 슬리브가 노래지거든요. 그러면서 끈적하고 이제 좀 종이 재질의 제품을 좀 손상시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PVC free 아니면 PP로 된 제품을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슬리브에 카드 넣으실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슬리브에 카드 넣다가 상처가 잘 생기거든요. 일단 제가 넣어 있는 카드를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면, 먼저 슬리브를 벌려주세요. 그리고 카드를 안 걸리게 모서리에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퍼펙트 핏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자리가 없어요. 여백이 없어요. 딱 맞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퍼펙트 핏보다는 스탠다드 핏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중장치로 탑로더라는 게 있어요. 탑로더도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슬리브 처리를 하시고 넣어서 밀고 탕탕탕 쳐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보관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니에요. 이제 여기 사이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로 이제 이물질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건 요거 탑로더 팀백이라는 게 또 있어요. 진짜 카드 수집하기 빡세죠. 근데 소중한 내 카드를 지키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탑로더 팀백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종류의 비닐 백을 전부 팀백이라고 일괄적으로 부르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도 어떻게 쓰냐면 그냥 넣으세요. 넣고 떼고, 이거 손에 잘 붙습니다. 붙이면 끝나요. 그러면 카드 하나가 완벽하게 포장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보관을 하시면 좀 안전하게 카드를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카드를 보관하는 통에다가 습기 제거제 같은 거 같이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이제 카드가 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습기거든요. 그래서 습기 제거제 꼭 넣어주세요.
자, 다음은 싱글 카드를 조금 전시해두고 싶은, 전시 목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자석 케이스 먼저 소개를 좀 드릴게요. 일단 오늘 가져온 제품은 이제 신사포카드에서 사온 카드쉘과 파브 제품입니다. 제가 자켓을 안 써가지고 부득이하게 좀 구매를 하러 달려갔다 왔습니다. 자, 자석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되게 두껍다 해야 되나? 케이스 자체가 되게 두꺼워요. 그리고 왜 자석 케이스라고 하냐면 요 위에 부분이 자석으로 열고 닫힙니다. 그래서 자석을 딱 붙이면 이제 카드 케이스가 잠기는 그런 형태라서 자켓라고 불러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자석이죠. 그래서 자켓입니다. 이거 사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 그냥 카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냥 다시 붙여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여기에 홈에 잘 맞게 먼저 아다리를 맞춰준 다음에 끝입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거 자켓도 쓰시다가 자성 때문에 이게 아다리가 안 맞았는데 카드를 물고 닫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카드가 손상이 돼요. 그래서 자켓 쓰실 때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이 스냅 케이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이제 미니 카드 홀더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사실 수집가분들보다는 게이머분들이 더 많이 쓰시는 제품이에요. 뭐 예를 들어 원피스, 리베라레나처럼 리더 카드가 따로 빠져있는 경우, 그런 친구들을 이제 좀 이 케이스에 넣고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냥 이거 열어주시면, 열고 그냥 똑같이 카드 넣고 닫아주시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수집용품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수집하실 거면 차라리 자켓 쓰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거는 카드 세이버라는 건데요. 이게 옛날에는 PSA에 등급 보낼 때 무조건 이 세이버에 넣어서 보냈어야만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탑로더도 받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그냥 슬리브 처리를 한 다음에 넣으면 끝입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뭐라 해야 되지? 탑로더랑 다르게 공간이 안 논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움직이질 않아. 아무리 흔들어도. 해외 배송을 가도 좀 더 안전한 편이죠. 그래서 탑로더보다 아직도 세이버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항공 운송 자체가 막 던지고, 우리 뭐 캐리어 던지는 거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카드가 막 중간에 손상되고 이런 경우들이 워낙 많아서 이제 10등급짜리가 막 8등급, 9등급 돼서 오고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아직도 세이버를 좀 선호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보시면 뺄 때도 이게 딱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등급 보낼 땐 세이버를 더 애용하는 편입니다. 물론 저는 10등급이 진짜 죽어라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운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등급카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오늘 참가 모델로 시우 될 것 같고요. 이제 등급카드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딱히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부분인데, 이 겉에 플라스틱 케이스가 손상되는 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등급카드 팀백입니다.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저는 PSA로 이거를 한 3묶음을 샀는데 알고 보니까 100피스짜리더라고요. 절대 그만큼 등급카드를 살 수가 없는데 그만큼 사버렸습니다. 아, 뭐 언젠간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PSA 전용으로 사시면 BRG까지는 빡빡하게 어떻게 들어갑니다. 조금 빡빡해요. 그리고 애지간하면 등급카드 팀백은 무조건 퍼펙트 핏으로 구매하시는 걸 정말 강추합니다. 얘 같은 경우도 그냥 넣고 빼고 붙이면 끝! 근데 이제 사용자마다 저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붙이거든요. 근데 밑에 붙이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근데 위로 붙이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붙이고요. 그리고 등급카드는 참 이 용품도 정말 많아요. 이렇게 투명 케이스, 이게 여기 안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등급카드 이제 케이스인데 이거는 알루미늄 재질로 돼서 좀 더 이제 색감도 예쁘고 자기 카드 색깔이랑 맞춰서 좀 커스텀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좀 더 안심이 돼요, 사실 끼워 넣으면. 근데 저는 잘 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아크릴인데요. 이게 정말 보시면 엄청 두꺼워요. 이거 흉기거든요, 거의. 진짜 세게 때렸어. <laughs> 이거 같은 경우에 만약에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가 상당히 그냥 어딘가에 갇혀있는 느낌? 더 예쁘죠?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유격도 없어서 얘는 이건 진짜 어디에 떨어뜨려도 케이스가 잘 박살나지도 않고 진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근데 단점은 비싸요. 비싸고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거 많이는 못 살 것 같아요, 저는. 자, 이제 등급카드 가방이 있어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카이바가 되고 싶었던 소년이었기 때문에 그냥 구매를 했었던 건데, 사실 저 같은 라이트 컬렉터에게는 굳이 필요한 제품은 아니에요. 열면은 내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위에는 이제 완충재, 이거는 이제 만약에 내가 카드가 좀 공간이 남았다, 가방에, 그러면 이렇게 껴넣어서 좀 흔들리는 걸 방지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블럭이고요. 뭐 등급카드 외에도 여러 가지 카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탑로더 낀 것도 이렇게 넣어놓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보관할 수 있는 좀 다용도 가방이 아닌가. 이제 작은 것도 있고 뭐 3라인, 4라인, 5라인 정말 다양합니다. 그리고 브랜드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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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고요. 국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드쉘이나 바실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외국 제품으로 간다면 잘 모르겠다.
<laughs> 뭐야?
<laughs> 뭐 울트라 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런 가방을 만들고 있어. 아유 무거워. 이거 근데 진짜 무거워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다음은 이제 부스터팩을 한 장씩 좀 소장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의미가 있는 팩들은 이렇게 하나씩 부스터 케이스 안에 넣어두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지금 또 이런 제품이 있어요. 부스터팩 홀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그 맥도날드 팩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좀 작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막 유격이 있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팩이 팩케이스에 달라붙어요. 이 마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물론 저는 이과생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어쨌든 이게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팩이 막 구겨지거나 찍히거나 이럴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만약 팩채로 보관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이런 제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건 역시 바인더인데요. 바인더는 제가 전에 바실리스크에서 협찬받았을 때 좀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바인더 같은 경우에도 링이 있는 형태가 있고 이렇게 링이 없는 형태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링이 없는 형태를 무조건적으로 선호합니다. 이게 링이 있으면 바인더 속지가 이게 링에 걸리기도 하고 이쪽 사이드 쪽, 링 쪽 카드가 손상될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링이 없는 형태를 좀 선호를 하고요. 뭐 속지 추가 안 되지만 바인더 뭐 얼마 안 하니까, 사실 10,000원, 20,000원대면 사니까 그 정도면은 제 소중한 카드들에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탑로더 바인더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탑로더 없이 일반 카드들을 그냥 보관하는 용도의 바인더예요. 그래서 전 주로 잡스알들 이런 것들 끼워 넣는데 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이렇게 페이지를 넘기다가 카드가 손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카드 그리고 고레어 등급 카드는 탑로더 바인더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오늘 수집가들을 위한, 이제 카드 컬렉터들을 위한 collecting 용품, 이걸 서플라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서플라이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처음 이제 수집을 하시는 뉴비분들은 이 서플라이 용어에 대해서 상당히 생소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왜 서플라이라고 부르는지, 그리고 이거는 왜 팀백인지, 그리고 이름을 몰라서 이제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 좀 정리를 해드렸고, 또 이제 계속해서 수집에 관련해서 도움이 되는 컨텐츠들을 좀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론 게임도 이제 앞으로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